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. 곁에 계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보혜사신데요, 여기서 강조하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은 어떤 인격체를 가진, 실체를 가진, 대면할 수 있는 그런 분으로서 지금 묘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성령님을 대놓고 막 성령 받아라 막 이런 무례한 짓은 안 하지만요, 그것보다 더 나쁜 게 뭐예요? 그림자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? 오늘 우리가 범하는 죄가 뭐예요? 성령님을 그림자 취급하는 거죠. 성령님이 뭐 계시거나 말거나 우리 성령님은 인격체세요. 그래서 항상 성령님을 그림자 취급하지 않고 그분을 인정해드리고, 그리고 또 그분을 자꾸 세워드리는 거예요. 인격체이신 성령 하나님을 그림자 취급하시는 이 믿음은 더 이상 곤란합니다. 자꾸 그분을 인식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또 그분을 우리가 구해야 돼요.